소비자들이 예상하는 물가 상승률인 기대 인플레이션율이 9년 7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고물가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기준금리도 더 오를 것이란 전망이 우세해지고 있습니다.
과거 청와대 민정수석실이 맡아왔던 공직자 인사검증 업무를 법무부가 맡게 됐습니다. 신설될 인사검증 조직은 한동훈 장관 직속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미국과 일본, 호주, 인도로 구성된 쿼드 정상회의가 일본에서 열렸습니다. 바이든 대통령 등 각국 정상들은 중국을 견제하고 북한의 비핵화를 실현하기 위해 협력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영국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에서 아시아 선수 최초로 득점왕에 오른 손흥민이 득점왕 트로피인 골든부트를 손에 들고 귀국했습니다. 손흥민은 다음 달 초 세계 최강 브라질과 친선전에 나섭니다.
6일 지방선거를 8일 앞두고 국민의힘 지도부는 수도권을 중심으로 원팀 행보에 나서며 총력전을 이어갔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원 없이 일할 수 있게 도와달라면서 여당으로서의 책임 정치 실현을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민주당이 지방선거 여론조사에서 상대적 열세로 나타나자 대국민 사과를 발표하며 쇄신을 약속했습니다. 이재명 효과도 기대에 못 미친다는 지적이 잇따르자 당내 원로들까지 총출동해 지지층 결집에 나섰습니다.
후반기 국회를 이끌 국회의장 후보에 5선인 민주당 김진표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하지만 법사위원장 자리를 둘러싼 여야의 힘겨루기로 후반기 국회 출범 전 의장단 선출이 가능할지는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아시아 선수 가운데 처음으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에 오른 손흥민 선수가 인천공항을 통해 금의환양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공항을 찾은 수백 명의 팬들을 향해 손을 흔들며 환한 미소로 인사했습니다.
코로나19 주간 신규 확진자 수가 9주 연속 감소세를 이어가면서 정부가 평가하는 주간 위험도가 처음으로 모두 낮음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오미크론보다 전파력이 강한 하위 변이가 추가로 발견되는 등 재유행 위험 요인은 여전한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 방한 때 미국 내 투자를 발표했던 대기업들이 대규모 국내 투자 계획을 잇따라 내놨습니다. 삼성은 5년간 미래 먹거리 분야에 450조 원을, 현대차그룹은 전기차와 로봇 등 관련 산업에 3년간 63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